단 하루도 죽할 날이 없는 국경선 히말라야 5,000m 고지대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 병사들이 있습니다. 희바한 산속 속에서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적의 벙커를 향하는 지간의 모습 이야기의 시작은 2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도심에서 한참 떨어진 시골마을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 비크람이 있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불인를 참지 못했던 불굴의 소년 방게 내내 새까위 니더

테르범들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 국경 인근 최전선 보다 강도 높은 근무가 이어지게 되는데 시골 마을 출신의 무친 친화력을 자랑하는 비크람 마을 주민들 사이에 자연스레 녹아들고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이곳 마을 출신인 것처럼 말이죠. 칼아, 마무, 차으로부터메제비히를 듣게 되는 니크람 그에 대한 평가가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냥 무사태평한 듯 보이기만 했던 주인공, 실제 상황이 발생하자 정반대의 사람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렇게 테러범들을 제압할 수 있었던 대원들, 심지어 비크라미 체포한 인물은.

마냥 좋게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취직군을 어, 험더디... 잃었다는 사실에 강력한 꼬장을 피우고 있었던 테러범들의 수장 음... 대원들을 향한 보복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오늘도 수월하게 테러범들의 아지트를 소탕하고 있었던 대원들 그리고 예상 그 이상의 수확 때까지. 트라 아니, 뭐, 가나데, 시 하지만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나도 음, 복귀하는 길에서 매복을 기다리고 있었던 테러범들. 음, 음. 대원들의 방심을 유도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렇게 소중한 동료를 잃어야만 했던 피크람. 심지어 그는갓 태어난 아이의 아빠였으니.

수많은 소문들을 접할 수 있었던 주인공. 라 테러범들에 대한 핵심 정보를 말이죠. s verify क्या क र े sir? a लेना च ा sir. o k go for it. Go 민간인으로 위장하여. 마을에 숨어있었던 테러범들. 민간인들의 피해를 우려 후퇴를명령하는 사령부였지만. 노파크의 대명사 no. 비크람 Come on. Come on. 그에게 후퇴란 없었습니다. 정보를 제공해 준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제압해야만 했던 대나범들, 또 다른 보복의 연석을 막아내야만 했거든요. 어마어마한 난전의 끝, 드디어 테러범을 소탕할 수 있었던 주인공. 이더고마다비도이다오 스타레비키, 심지어 상급 부대로부터 포상휴가라니바가 하지만 그의 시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점점 고조되어만 가는데. 기는에는 남은 휴가 기간 마저 반납하고 부대로 복귀하기로 마음 먹게 되는 비크람. 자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어느새 봄이 되고. 가 인도 남이의 모든 모든 이이 본격적인 전쟁이 드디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적국으로부터의 선빵이 말이죠. 아비 완벽히 가까운 기습 공격과 함께 소중한 동료들을 잃어야만 했던 비크람 하지만 그에게 그저 좌절하고 있을 틈 따위는 없었습니다. 잘 쓸수록 에서 거래비니다

시력같은 어둠 속. 절벽처럼 가파른 산길을 올라야만 했던 비크람과 대원들. 파야! 그 모든 것은 적군의 감시를 피하기 위함이었으니. 300m <목소리> दूर 오브젝트에서. r 파르 Yeah, 나리저아티파스미디리샘과 동시에 벙커에 도달할 수 있었던 대원들. 드디어 반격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희생당한 모든 동료들에 대한 참교육을 말이죠. <놀람> 무친 돌경 능력으로 첫번째 벙커를 달하는데 성공하는 인도 측 <목소리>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한 종크람에 대한 대대적인 보상이 이어지게 되는데 <목소리> 13th Jackriff Battalion is adding one more star. Your name is also being recommended for Mahavir Chakra. Congratulations, Captain Patel. Mm -hmm. Merry mm -hmm. mm -hmm. jani, um, uh, Sir. We had uh, decided our success... Louder! by my code name Chir Shah. Sher uh, How can a Pakistani troop challenge us? <laughs> you guys are on rest and recoup as of now.

세컬 커보이스스리셔 레빌 스 뛰어난 용병술과 함께 네 번째 벙커 탈환에 성공하는 비크람이었지만 <목소리> 대원들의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나이퍼에게 당해버린 후인과 부산당한 동료를 위해 자신을 돌보지 않았던 비크람 그는 끝내 장렬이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버커의 함락과 함께 말이죠. 1999년 히말라야 고지대를 탈환하여 카르기일 전쟁에서의 승리를 이끌었던 비크람 바트라 대위의 실제 이야기 비록 그는 먼저 떠났지만 그가 보여준 용기와 희생정신은 수많은 국민들의 가슴속에 오랫동안 남아있었다고 하네요 <목소리> 인도에서 만든 또 다른 전쟁 액션. 세르샤였습니다 요즘 세계 정세를 보면 전쟁이 남이야기 같지만 않던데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다시금 평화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